와! 뭐 이렇게 생겼냐? 네? 뭐야 당신. 야, 얜 타입이? 타입이? 세연님 안녕하세요. 보글보글 보보보글. <laughs> 보글보글 실화냐? 파도타기 쓰지 마세요. 불강철이라고요? 오, 야 칠십 레벨인데? 야 쳐도 되겠는데? 아니야, 이거 파도타기 써도 야 안, 안 쓰러져. 진짜 리얼이야 이거는. 퀵볼 퀵볼. 진짜 되게 못생겼다. 음, 음 싫어? 알았어. 훅 가요. 아니야, 안 가. 회오리 불꽃 빗나갔다. 아주 헛짓을 하는구나. 얘를 그러면은 풀먹기라 하자. 불 때문에 반감이니까 강철에도 반감일 건데. 음. 이분의 일, 아니야 사분의 일 배, 어, 안되겠다. 아니 그냥 파도타기 써도 안 죽는다니까. 분연 공격! 분연이 뭐죠? 분노의 연기? 어... 어... 불연기? 불연기? 물로 네 배라고요? 아니야, 강철 물 상관없어. 물의 두 배지 얘는. 비 맞아도 죽겠는데. 아니야. 어, 야, 야, 가냐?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봐, 안, 안 간다니까. 아야. 아, 야, 이거. 아니야. 아니잖아. 아니라고. 그니까 두 배야. 두 배지, 두 배. 스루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풀먹기. 음, 좋습니다. 오케이. 야, 급소 때렸어? 잘했어. 잘했다, 친구야. 화상 데미지. 너무나 아픈 것이고요. 하이퍼볼. 간다! 하이퍼볼! 아, 땅에 네 배예요. 아, 그렇구나. 아주 딜계산이 오집니다. 여기 나보다, 나보다 포알못이 있단 말이야. 아! 야, 나 강철이라 반감이거든? 안 아프거든? 엠페르트 쓰러지겠는데? 내가 너한테 기회를 주는 거야. 좋은 말로 할 때 잡히면은 내 박스 안에서 호사를 누릴 것이다. 이 자식이. 너 귀가 없니? 들은 척도 안 하네. 분양 공격! 물에 많이 많이 강철을 넣어두신 기분 좋게 녹이 쓸어서요. 뭐래? 뭐라는 거야? 다음 포켓몬은 뛰어가자. 다음 희생자입니다. 내가 히드런을 잡으려고 이 친구를 레벨업을 시켰어요. 하품. 하품. 어, 졸려. 하품은 전염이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하품을 쓰면 애들이 조는 거예요. 그렇죠. 잿빛 늑대님 안녕하세요. 스리아님께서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이 자식이 좋은 말로 할 때 자라. 어? 내가 좋은 말로 할 때 자는 게 좋을 거야, 친구야. <laughs> 잘 자라, 우리 히드라. 하나 지방이 보여요. 아니야, 우리 지방울은 쓰러지지 않아. 히드런 이미 졸려 보인다고? 또잉. 뜨... 에이, 이 자식. 내가 보는 히드런은 왜 항상 암컷이지? 헉, 그러네? 여자애네? 스루야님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 야, 모아서 써라. 음. 크흠. 어, 눈 뜨겠는데? 방종을 막는다! 자고 있다! 잡니다. 자요. 야! 모아서 쏘라고! 어, 고맙습니다. 유쿠시보다 더 끌려왔는데. 야, 안 돼. 나 이거, 나 이거 지금 녹화 안 끊고 왔단 말이야! 니가, 니가 이거를 녹화본을 길게 만들면 내가 계속 해야 된다고! 히드런 이로치는 절대로 알아보기 힘든 포켓몬 중 하나죠. 그래요? 이로치가 별로 티가 안 나나? 헉! 헉! 아! 아, 까비! 아, 나 일부러 말 안 했는데. 세 번은 들렸는데. 스레아님 환계 선물 고맙습니다. 겁나는 얼굴을 썼다! 와, 겁난다. 어머, 겁난다. 너무나 겁난다. 눈색만 바뀐다고? 야! 만들기 귀찮았던 거 아니냐? 너무하네. 아차라. <gasps> 야야야야, 잠깐만! 야! 이건 아니지! 야, 급소 실화냐? 아픔. 오스칼님 안녕하세요. 스루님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 고급 상처약. 괜찮다. 지갑은 많다, 지방울아. 네가 급소를 버텼다는 것은 너는 무슨 짓을 해도 히드런한테 죽지 않는다는 것이다. 나를 믿지? 우리 지방울은 쉬지도 못하고 그런 겁니다. 회오리 불꽃! 음, 별로 안 아프네. 아, 이거 소용돌이. 야, 이거 회오리 불꽃을 끄는 방법은 없냐? 못 가는 거야! 한 방에 훅! 아! 데미지가 몇일까? 스리아님 환계 선물 고맙습니다. 이거 턴, 턴이 한 다섯 턴 가겠죠? 트레이너야, 요즘 따라 네가 멀게 느껴진다. <laughs> 한 방 맞고 두 번째에서 급소 나옴? 아니야, 아니야. 급소, 급소를 또 맞을 리가 없어. 급소를 또 맞으면 에바임. 에바야. 유크씨가 말해주었습니다. 박스와는 피하라고. 유크씨는 하필이면 고집이 세서 고집을 부리다가 영영 박스행을 받았지. 이 친구. 야, 근데 이거 하품이 되게 좋다. 은근히 오래 자네요. <laughs> 아니, 친구. 가만히 있자. 저 친구 자는데 눈이 안 감고 있다? 눈 뜨고 자냐? 와, 소름 돋네. 눈 뜨고 잔다고? 와. 수레아님 세계 선물 고맙습니다. 이거 히드런 안 잡힐 때마다 주는 거예요? 야, 잘한다 히드런! 힘내라 힘내! 힘내는 거야! 수레님 두 개 선물 고맙습니다. 주무시는 건 오 턴까지 아닌 거 그래요? 제발 버텨라. 버텨. 버텨. 아, 됐어! 아, 회오리 불꽃이 끝났습니다. 좋아요. 너무나 아프고. 풀 Z 기술 쓰면 꿀잼? 풀 Z 기술이 뭐야? 의외로 눈 꼭 감고 푹 자요. 그래요. 수루님 별풍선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 아, 육 세대부터 눈 감고 자요? 그래요? 분양 공격! 아야. 어, 데미지 보소. 아, 화상 입었어! 아니, 진짜. 적당히 하자, 친구야. 적당히 해. 내가 너에게 회복약을 주지. 히드런을 잡으러 나왔던 물 포켓몬이 풀기술을 받고 사라진다고. <laughs> 하나지방이 보일 뻔했어. 아니야. 아, 진짜! 야, 그거 그만 때려! 회오리 불꽃이나 마저 쓰란 말이야. 겁나 세네, 진짜. 아픔. 야, 잠깐만. 야, 얘 스피드가 왜 쥐방울보다 빠른지 아시는 분? 너, 어, 어. 힘내라, 쥐방울. 힘내는 거야. 잡고 전환 꺼져라. 야! 뒤지고 싶냐, 진짜? 야, 레벨 삼 차이밖에 안 나. 얘 원래, 원래 쥐방울이 선공이었는데 뭐지? 이 정도면 근로자 기준법에 신고할 듯. 왜? 좋습니다. 겁나는 얼굴. 아, 겁나는 얼굴이 스피드 느려져요? 아야. 아, 이거 스피드 느리면 될 것도 안 되는데. 으아, 화상 진짜. 잔다. 잡아지자마자 재부팅되라. 뭐라고? 너무나 못됐고. 음.
우리 법정에서 봅시다. <laughs> 너무해. 또잉. 이. 진짜. 야, 지금 네가 지금 네가 내 방송을 얼마나 연장시키고 있는지 네가 알아? 이 자식이? 한 대만 더 참아보자, 지방울아. 이제 세 번째는 안 잡히고 튕겨서 새벽 세 시까지 가. <laughs> 아니라고. 아니야. 잔다. 오케이. 으. 이번에 못 잡으면 지방울이 쓰러진다고! 또잉. 또잉. 아, 진짜! 엄청 안 잡히네. 유크시보다 더 뻐길라고 한다고? 오, 아직도 잔다. 하지만 지방울 쓰러져요. 안 돼요. 으. 매드님 안녕하세요. 와, 야, 잠깐만! 실화냐? 아니, <laughs> 내가 뭘 보는 거지 지금 자꾸? 자, <laughs> 진짜 이 자식. 내, 내가 너, 내가 너 오늘 잡고 만다. 가만 안 둔다 진짜. 가만 안 둔다 이 자식. 저 그냥 갈게요. 아니야, 못 가! 안 보내! 죽어도 안 보내. 가만두지 않을 거야. 히드러나, 너는 내가 먹을 오징어와 바지락과 새우의 그 만난 그, 그 즐거운 시간, 그거를 네가 다 지금 망치고 있어, 알아? 보글보글 보글보글. 이 자식! 네가 다 망치고 있다고 알아? 이 못된 녀석! 이 나쁜 녀석. 라면 물 끓는 줄. <laughs> 신하리님 안녕하세요. 내가 잡힐 것 같아! 우리 미미는 옆에서 자고 있어요. 코 해요, 코. 출연료는 이쪽 계좌로 주시면 됩니다. <laughs> 한숨 자고 오면 됩니다. 아, 진짜. 좀 잘하자, 친구야. 이거를 러스터 캐논을 쓰면 안 되겠죠? 풀먹기로 좀 깔게요. 숙회. 파스타를 해 먹으려고 했는데, 근데 지금 밤이니까 파스타보다는 아, 걔네들을 모아서 버터로 구워가지고 해산물 플레이트를 만드는 건, 야 잠깐만, 엠페르트야. 엠페르트 가요? 안 가요. 됐어 됐어, 괜찮아. 저기서 이제 급소 땅땅빵. <laughs> 음, 아, 뭐 나 그 애들 약해지는 거 뭐 그런 거 없나? 아니야, 그냥 회복하지 말자. 빗나가길 바라자. 와! 수컷 히드런이다. 와, 신난다. 신기하다. 으! 불량한 게 진짜. 좋아요. 다음 포켓몬에 쓴다. 포도가 애교 부리기가 어딨어? 공격 지형 파워즈면 비잖아? 인 뭐 있을 리가 없고. 포도가 기술의 상태가. 야 잠깐만! 왜 제가 나갔지? 아니 근데 해롱해롱은 영향 없잖아요. 해롱해롱은 영향이 없는데. 노바 안녕. 니가 나가자. 왜 안 자요? 네? 왜, 왜 안 자냐고요? 아니 나 원래 이 시간에 안 자는 거 뻔히 알면서 왜 안 자는 거 물어보면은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죠? 유튜브 제목 추천 펄기아 데자뷰가? <laughs> 분노의 엄니! 빠샤! 아니, 어 뭐야? 야, 나 트위치 꺼졌어. 뭐지? 님들아, 저 트위치 보시는 분들 어때요? 지금 트위치 방송 꺼졌나요? 트위치랑 연결된 상태가 아닌데, 아니라는데? 뭐지? 아, 뭐 애교 부리기 그런 거 쥐뿔 없네. 응? 아니네. 뭐지? 방금 트위치에 연결된 상태가 아닙니다. 이렇게 떴는데. 뭘까? 하품! 하품! 좋아요. 야, 히드런이 쓰는 기술 물리야, 특수야? 분연 이런 거. 물리야, 특수야? 잘 보여요? 그래요? 저도 님들의 채팅이 잘 보여요. 근데 왜 트위치랑 연결된 상태가 아니라고 떴지? 뭘까? 아, 그거 사십 편 육 분 정도에서 잘렸는데 그게요, 가끔 오류가 그렇게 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유튜브에 그거를, 그거를 했거든요. 이게, 이게 그 뒤에가 잘렸다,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 하니까 저희가 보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러고 답변이 왔거든? 그리고 그 답변이 온 다음에 확인해보니까 다시 잘 나오더라고. 뭔가 이상이 있는데 자기들이 해결을 해놓고서 이상이 없어요 라고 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항상, 항상 좀 그런 게 있더라고. 오류가 있더라고. 저번에도 있었거든 그게. 저번에도 뭐 하나가 안 나와가지고. 아, 까비. 두 번 흔들렸는데.
특수기야. 잔다. 코한다. 야, 이 대폭발 같은 소리 하면 안 돼. 아, 야, 나 퀵볼 안 썼지? 아니, 도대체 님들 퀵볼을 말해주지 않고 무엇을 하는 것이에요? 네? 눈을 떴다. 눈을 떴다. 소용돌이 속에 갇혔다. 으, 으. 얘를 하품을 써서 재우고, 지가 안 써놓고 우리 보고 와! 이거를 내가 리그에서도 챔피언전에서도 안 쓴 지갑전사를 좀 시전을 해야겠는걸? 지갑전사를 시전한다. 야! 특방 올리는 게 뭐야? 님들아. 스페셜 가드? 이거니? 빨리. 빨리. 빨리 알려줘! 부셔버리기 전에. 이 중에 뭐야? 스페셜 가드야? 그래. 딱 봐도 스페셜 가드 아님? 아니, 모르겠으니까 물어보잖아. 모르겠다고. <laughs> 누가 봐도 스페셜이잖아. 아닐 수도 있잖아. 아닐 수도 있단 말이야. 하여간 진짜. 새우님 진행이 새우네요. 닥쳐. 아니, 그게 아니고 해롱해롱, 해롱해롱이 포획률에 영향을 미쳐요? 잠들, 잠드는 게 포획률이 제일 센 거 아니야? 응, 포획률에 영향이 있어야지. 지금 쥐방울이 선두에 나서서 하품을 걸면서 하는 게 제일 나아. 이게 해롱해롱이 그 포도가 나와서 걸었다고 해도 그 해롱해롱이 쥐방울한테까지 가는 게 아니라서. 아이언헤드! 야, 잠깐만. 야, 아이언헤드도 특수니? 얘 특수야? 으아! 오, 됐어. 괜찮아. 넌 살았어, 친구야. 고급 상처야. <laughs> 나중에 유튜브로 봐. 물리야? 분연이 세냐, 아이언헤드가 세냐? 분연 공격은 얼마나 다나 봅시다. 음, 별로 안 다네요. 오케이. 화상을 입었다. <laughs> 물리 맞으면 일정 확률로 풀이 죽습니다. 아니, 진짜 걔, 쟤 너무 센데, 진짜로.
회복약. 아까, 아까 그 친구보다 얘는 기술이 덜 빗나가는 느낌입니다. 뭐라는 거야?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 뭐라는 거야? 오케이. 아! 아니 왜, 왜 죄다 화상 걸리는데. 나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로. 쥐방울이 이도 화상을 입었습니다. 아, 아니 진짜 화상, 화상 적당히 좀. 야, 이거 화상 무조건 걸리는 거 아니잖아. 삼십 퍼센트 확률 아니야? 와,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자비오스님 안녕하세요. 진짜 부들부들하는구만. 오케이, 빗나갔다. 신중한 성격일지도. 그런가? 빗나갔다. 그렇지. 아니 지금 쥐방울이 스피드가 느려. 아까 그, 그, 그 무슨 이상한 눈빛 같은 거 받아가지고. 그럼 defend up도 하나 눌러놓고. <laughs> 아, 나, 아, 진짜. 야, 잠깐만, 이거 급소인데? 야! 아니! 나 진짜. 와, 너무하는 거 아니니, 너? 왜 그러는데, 나한테. 효성장님 안녕하세요. 아니, 진짜, 와, 개못, 개못됨. 와, 세상에. 잠이 와, 지금? 급소 맞았어! 야, 내 배틀 아이템 다 어디 가는 건데, 그러면? 내 배틀 아이템은! 야, 내 배틀 아이템! 하, 진짜. 겁나, 넘나 속상하고, 정말. 너무하네, 진짜로. 아, 내 배틀 아이템 저거 비싼 건데. 효성, 짜! 어, 어. 효성장님 안녕하세요. 나 지금 쟤 때릴 뻔한 것 같아. 어디 가긴요, 하나 지방 갔지. <laughs> 얘 진짜 방송 분량 아주 그냥 자, 진짜 이 유크시 같은 놈. 내가 그 유크시 편에서는 이런 썬더 같은 놈 이랬는데, 아니야, 그 엠라이트 편에서 이런 썬더 같은 놈 이랬는데 히드런은 이 유크시 같은 놈 이래야겠다. 눈을 떴어. 그랬어. 정말 부들부들하구만. 아주 그냥 부들부들해. 야, 친구야, 너 진짜 죽을라 그런다. 이런 유크시 같은. 어허이. 야, 이거 화상 진짜 너무 싫은데? 야, 도대체 화상 이게.
얘, 얘 일어나! 야, 일어나 친구야! 조각 어디 갔냐? 일어나! 일어나렴 우리 치방울아. 아, 이거 그냥 마비 걸고 잡을 걸 그랬나? 하늘의 은총. <laughs> 포도 특성 유폭이면 그래서. <laughs> 그러네. 포도 특성 유폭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나 진짜 친구. 대폭발! <laughs> 야, 어지간히 하나 진짜로. 너무한 거 아니니? 애지간히 혀라. 그렇습니다. 비전이는 고기방패입니다. 회오리 불꽃. 아야. 어? 어? 이러면 한 마리 더 살려야지. 오랭 열매를 던져봐요. 아, 친구가 되는 것이야. 오랭 열매를 던져서. 아, 난 또 왜. <laughs> 아, 좀 잘 버티는 애가. 아, 근데 엠페르트는 불 맞으면 상관없지? 생각해보니까 상관없네. 살짝만 가시에 칠려도 풀, 풍선 터질 듯. 그렇습니다. 아이언 헤드! 아! 아니야, 발버둥은 안 된다. 그건 참자. 참아라, 친구야, 참아! 참는 거야. 코난이야. 자, 가자, 지방울. 너의 하품이 필요하단다. 너의 하품은 성공이지. 그래요. 네, 변호사! 변호사를 불러줘! <laughs> 아, 나 회오리 불꽃 진짜. 아, 짜증나. 아우, 짜증나, 진짜. 다른 볼 쓸 게 없어요. 하이퍼볼이랑 타이마볼로 잡아야 돼요. 와, 이 자식이. 이 자식. 자라. 아, 스피드가 떨어져요. 자라. 그래, 자. 영원히 자라, 영원히 자. 야, 근데 아직 타이마볼 던질 때 안 되지 않았나? 이게 다크볼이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 이제 흔들려주지도 않네. <laughs> 아니야, 자고 있으니까 흔들려줄 거야. 흔들리라고! <laughs> 흔들리란 말이야! 이 자식이. 영원히 잘해. 세훈이 뭐지? <laughs> 이 턴까지는 제가 자겠죠? 아마? 또잉 또잉 또잉. 헉, 이건! 와! 아, 마음의 평화. 마음의 평화. 야, 내가 너한테 유크시 같다고 한 건 진짜 너무 미안한데 너 발바닥 모양이 왜 이래? 이게 뭐니? 너 발바닥이? 야, 자, 저거 봐봐. 제가 저게 저게 발톱이야. 저게 이렇게, 이렇게 나온 게 봐봐. 요, 요렇게 나온 게 발톱이거든? 그러니까 이 발톱이 요 부분이야. 요 부분. 근데 요 부분인데 이 모양이라는 건 뭐냐면 이 안쪽이 지면에 닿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 발톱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안에 쪽이 안쪽이 이렇게 들어갔다는 거야. 마치 고양이 발톱처럼. 그러니까 이 친구는 고양이 포켓몬이구나. 아니야, 미안해. 개소리였습니다. 화그 포켓몬 히드런 몸무게 사백삼십. 풀먹기 데미지가 근데 사분의 일인데 그렇게밖에 안 달아? 몸무게가 사백삼십인데? <laughs> 화산의 동굴에서 서식한다. 십자형의 발톱을 박아서 벽이나 천장을 돌아다닌다. 그래, 봐봐. 발톱을 박는 거니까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는 거야. 그렇지. <laughs> 아, 됐다. 됐다. 좋았어. 이 친구의 성격을 보러 가자. 그렇지. 파치리스야, 네가 기운이 없는 건 알지만 좀 구멍 좀 파줄래, 친구야? 구멍을 좀 파줄래? 어, 저 친구 락클라임 할 수 있을 것 같아. 포항 파기. 성격, 성격을 보자. 미미야, 꺼버려! 아니, 너무나 못됐고. 어떻게 저렇게 못됐을 수가 있죠? 자, 성격을 보러 가자고요. 이게 제가 금방 호로록 잡았던 아그놈은 천진난만한 성격이었고요. 진짜 장장 사십구 분에 걸쳐서 잡은 유크시는 그 기가 센 성격이고, 아니 아니야, 기가 센 게 아니고 고집이 있는 성격이고 지기 싫어하는 성격이었어. 이 히드런은 어떤 성격일까요? 유크시만큼은 아니지만 이 친구도 약간 고집이 있는 친구 같은데 보자. 상태를 본다. 얌전한 성... 걱정거리가 많... 네, 성격이랑 포획률이랑은 상관이 없는 걸로. <laughs> 얌전. 얌전! 얌전한 애가 발톱을 박아서 천장이랑 돌아다녀? 천장이랑 벽을 막 기어다녀, 얌전한 애가. 얌전한 히드런이 화산에 먼저 올라간다느니, 어? 아주 그냥, 어? 아주 그냥.
죄송합니다. 개드립이었고요. 저는 이제 갑니다. 저는 이제 뭔가를 먹을 것이고요. 내일은 제가 마늘장아찌를 담궈야 돼서 마늘의 꽁다리와 머리털을 떼야 해요. 그래서 떼서 그거를 항아리에다 담아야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바쁘기 때문에 제가 내일은 방송은 안 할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내일 말고 다음 날에 만나죠. 안녕!